그동안 SSD가 대중화되면서 기가바이트당 가격도 뚝 떨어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테라바이트를 넘긴 하드디스크의 넉넉한 용량에는 경쟁력이 떨어지는 추세인데요. 기존 하드디스크의 용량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SSD의 빠른 읽기 속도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오늘 노리구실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이 적절한 해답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샌디스크 레디캐시인데요. 지난 지스타 2012에서 샌디스크가 처음으로 부스에 전시하며 내세운 제품이기도 합니다. 모델 이은혜 씨의 위력이었나요? 지스타 2012 샌디스크 부스는 그야말로 인산인해였죠. 정작 실제 주인공은 바로 이 샌디스크 레디캐시인데 말이죠. SSD긴 하나 캐시 전용으로 구성되는 이 제품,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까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샌디스크 레디캐시의 겉모습은 다른 SSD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데스크탑 전용 제품이다 보니 3.5인치 브라켓과 SATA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 매뉴얼에 한글 표기가 안 된 게 아쉽네요. 이제 설치해볼까요? 테스트에 동원된 시스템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인텔 코어 i7 920에 G스킬 DDR3 8GB, 그리고 EMTEC 제논 지포스 GTX 660 Ti 제트스트림 D5 2GB를 장착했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시게이트 바라쿠다 500기가 7200rpm 제품입니다. 레디캐시의 설치는 데스크탑에 하드디스크나 SSD를 추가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전원과 SATA 케이블만 연결하고 전원을 켜면 되는데요. 브라켓 작업은 따로 해줘야 하는 건 당연한 얘기겠죠? 그리고 꼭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합니다. PC에 장착 후 샌디스크 홈페이지에 들어가 Express Cache Setup 프로그램을 받아 실행시키고 제품 박스에 동봉되어 있는 인증키를 넣으면 활성화 끝! 쉽죠? 반드시 인터넷에 연결돼 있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제일 처음 비교해볼 항목은 부팅입니다. 와, 레디캐시 설치 전 시스템에서는 부팅에만 1분 47초나 걸렸습니다. 하지만 샌디스크 레디캐시를 달아보면 와, 무려 50초로 약 54% 속도 상승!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그 다음은 게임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첫 로딩이 꽤 긴 배틀필드 3. 오, 하드디스크만 구동시켰을 땐 1분 39초가 걸렸네요. 그럼 샌디스크 레디캐시를 장착했을 때는 47초! 부팅 시간과 거의 비슷하게 53% 정도 속도가 향상됐습니다. 게임을 하나 더 돌려볼게요. 요즘 유행한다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처음 프로필을 만들고 시작 도시를 선택한 후 첫 로딩 시간을 체크했습니다. 하드디스크만 구동시켰을 때는 18초, 레디캐시를 장착했을 때는 11초로 기록됐네요. 로딩 시간이 짧아서 그런지 약 39% 속도 향상에 그쳤습니다. 그렇다면 게임 말고 무거운 프로그램을 구동시켜보면 어떨까요? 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어도비 프리미어 CS5입니다. 하드디스크만 돌렸을 때 처음 실행은 23초, 샌디스크 레디캐시를 장착했을 때에는 13초로 단축됐네요. 약 44% 속도 향상입니다. 이 간편하면서 야무진 샌디스크 레디캐시. USB 메모리나 각종 메모리 카드로 구동했던 기존 레디부스트 기능을 SSD로 대체했다는 점이 매력적인데요. 최근 게임이나 프로그램들이 덩치가 커지면서 USB 메모리나 메모리 카드의 용량으로는 한계를 드러냈기 때문에 30GB 정도의 샌디스크 레디캐시면 적절하게 레디부스트 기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겠죠. 또한 SSD로 아예 부팅 디스크를 교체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백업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시스템의 속도를 높이려는 유저들에게 안성맞춤 아닌가 싶네요. 물론 캐시를 저장하기 위해 몇 번 반복적으로 실행시켜줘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끝났다. 안녕.